역할이나 이런 게 많다 보니까 보증서를 통해서 은행으로 할 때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왔어요. 그러면은 저희가 미팅을 해서 서류를 받죠. 자, 서류 받습니다. 서류를 받아서 갖고 와요. 그러면 이제 팀장님들 급하니까 뭐 이거 딱 갖고 와갖고 와, 가능합니까? 그치. 제가 봐드리긴 하지만 이게 바로 가능하다고 얘기하기가 좀 어려워요. 좀 봐야 된단 말이에요. 체크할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. 그러면 저희가 오면 저희 대표님한테 얼마나 걸리냐고 물어본다죠. 물어보면 얘기를 하셔야 돼요. 대표님, 저희가 보는데, 저희 팀에서 보는데 뭐 서류 보는데 하루 이틀 걸리고, 그 다음에 시도를 할 건데 대표자랑 만나는 게 가장 좋다는 거지. 근데 가서 얘기를 하는 거야. 대표님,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고 은행을 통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신보를 했는데, 그러면 이제 신보에서 그런 걸 물어볼 수가 있어요. 뭐 컨설팅을 받았냐, 뭐 아니면 뭐 제3자의 개입에 대해서 싫어합니다. 그 전에 금리는 결정이 돼요. 은행에서 얼마 정도 나올 거다. 그것도 금리도 은행마다 다 다르고 정책자금 입힐 수 있냐 없냐에 따라 다 달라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말 우리 일하면서 중요합니다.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. 이거 우리 일하면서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. 심지어 저도 한 5년 만에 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알 필요가 없었거든. 나는 그거 몰라도 전혀 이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거 갖고